오늘 시간에도 우리가 에베소서를 보겠습니다. 수요일과 토요일에 에베소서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가 성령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왜 교회인지, 한 존재이고 생명체인지, 왜 그래야 되는 것인지 우리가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에베소를 통해서 바울이 알려주고, 성령께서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 교회에 분명하게 알려주고 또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계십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인 성령, 주의 영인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때 아멘하고 실제가 되길 기도합니다. 지난 토요일에 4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 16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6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갇힌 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깍듯이 대하십시오. 오래 참음으로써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십시오. 성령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부르심의 목표인 소망도 하나였습니다. 주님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아버지시요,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모든 것을 통하여 계시고 모든 것 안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은 7절에서 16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께서 나누어 주시는 선물의 분량을 따라서 은혜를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이르시기를 그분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셔서 포로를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주었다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올라가셨다고 하는 것은 먼저 그분이 땅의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내려오셨던 그분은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려고 하늘의 가장 높은 데로 올라가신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분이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예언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도자로, 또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을 준비시켜서 봉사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 충만하심으로의 경지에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우리는 이상 더 어린아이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인간의 속임수나 간교한 술수에 빠져서 온갖 교훈의 풍조에 흔들리거나 이리저리 밀려다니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진리를 말하고 살면서 모든 면에서 자라나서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에게까지 다다라야 합니다.
온몸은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속해 있으며 몸에 갖추어져 있는 각 마디를 통하여 연결되고 결합됩니다. 각 지체가 그 맡은 분량대로 활동함을 따라 몸이 자라나며 사랑 안에서 몸이 건설됩니다. 주일날에도 PPT 말씀만 올려주고 그런 내용은 PPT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꾸 또 설명을 해주면은 생각할 틈도 없이 정답만 찾아가는데 정답은 시험을 볼 필요한 답처럼 쓰기 위해서 답을 달기 위해 찾아가는데 실제가 되지 않는 것은 분명합니다. 에베소 교회의 편지를 왜 썼을까 고민해보라고 그랬죠. 질문해보라고 그랬죠. 왜? 그러면 나에게 성령께서 오늘 이 편지를 왜 읽어주시고 말씀을 하실까? 왜 성령께서 직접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실까? 질문을 해보라고 그랬습니다. 질문들은 좀 해보셨습니까? 질문하지 않는다면은 아까 첫 곡에서 그는 사랑이라는 사귐이라는 빠진 것, 사귐이 빠진다면은 종교일 뿐입니다. 그 사귐은 환청을 듣는, 음성을 듣는 수준에 있는 것입니다. 전인격적인 관계의 질서입니다. 곧 그건 사랑에서 나오는 겁니다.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의 대상으로 만드셔서 죄로 떠나버렸던 나를, 죽었던 나를 살리셔서 다시 회복시켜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다, 걸작품이다, 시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하나님의 작품은, 걸작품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살아가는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려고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를 통해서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 아버지는 누구신지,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의 영은 누구신지, 그리고 나는 누구인지, 그리고 너는 누구인지가 분명하게 설명해주고 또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설명이나 제시로만 끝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아버지를, 지금 여기 있는 내가 여러분의 아버지라면은 여러분 아버지를 다 아십니까? 어떤 사람은 아버지가 아버지에 대해서 써놓지 않기 때문에 다 모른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난 아버지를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아십니까? 근데 사람들은 살아도 남편의 속은 모르겠다, 아내의 속은 모르겠다. 이 말은 뭐예요? 숨겼다는 것인지 아니면은 알아보지 못한다는 것인지. 다시 말하면 자식을 키우면서 저놈의 속은 할머니도 모르겠다. 또 자녀들도 아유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를 모르겠다. 그러면서 다 안다고 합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를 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다는 것이 정보에 머물렀을 때 그것을 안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적인 증거 자료들을 계속해서 명확하게 표현하는 소리를 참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것이 정답이 아니면 좀 진리인 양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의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들을 아니, 내가 의사이지만 참 모르겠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수술을 하고 이 약을 투여했는데 어떤 작용이 일어날 건지 이렇길 바라는 것이지 사실로는 피할 수 없다. 그런데 우리는 그 과학이 정확하다. 과학은 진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정보를 얻고서 듣고서 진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받아들이고 표현합니다. 자, 내가 진짜이고 나도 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부모, 이 아버지를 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밖에 모릅니다. 이만큼 알고 있는데 이것도 다 모릅니다. 그래서 인간의 언어, 나의 언어, 나의 생각, 이 아주 작은 것인데 뭔가를 다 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고 이 예수를 전해도 내가 알고 있는, 또한 교회당 생활을 오랫동안 하고 뭔 직분을 목사를 맡고 장로를 맡고 뭔 권사를 맡고 집사를 맡고 있으면 더 몹시 뻣뻣해집니다. 나는 안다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고 나는 이만큼의 교회 위치를 갖고 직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에는 너무나 거북스러워. 그래서 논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에베소서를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낼 때 논쟁을 하고 싶어서 편지를 보냈을까요? 아니면은 처음부터 가르쳐왔던 3년 동안 가르쳐왔던 그 내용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편지를 보낼까요? 어떤 편지, 어떤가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안다고 하지만 다 모릅니다. 그럼에도 안다고 우긴다는 거죠. 인간의 언어는 인간의 언어, 인간의 생각, 사람, 이 언어가 나를, 아버지를 다 알지 못하듯이 또한 인간이 또한 자녀들이 나를 다 알지 못하듯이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교회를 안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러 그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이시고 부활함으로 다시 살려내므로 이 부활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시며 창조되시며 다 영원히 살아계시고 우리의 생명과 구원이 되시며 알려주신 거고, 이 구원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주인 되시고 그래서 교회의 주인이라는 것을 또한 알고, 내가 누구인지 알려주고 네가 누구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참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자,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 또 사도들을 기초라, 건물의 표현을 기초라고 표현하고 모퉁이 돌이라, 연결하는 돌이시다라고, 주춧돌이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시고 또 사도들을 통해 예언자를 통해서 이 교회의 기초가 되게, 그래서 이 교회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성령이 누구신지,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교회가 누구인지, 그래서 그걸 알려주시고 이제는 교회에게 이걸 맡겨놨어요. 자, 이게 이 교회들이 또 이 교회의 에베소 교회들이 정확하게 이거를 잘 설명해요. 또 교회가 연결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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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면은 논쟁들이 없을 것인데 끊어져 버렸습니다. 끊어져 버렸습니다. 끊어져 버렸다는 것은 지금 에베소 교인들이 이 편지를 받을 때 자기네들은 이미 끊어져 가고 있었다. 시들어가고 있었고 사그러져 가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 편지를 쓰게 될 수 있는 것은 그들에게 보고 살려나는 것. 그리고 이것이 쓰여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까지 와서 계속 유지되도록 하는 것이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자, 각 사람에게 한 몸인데 각 사람에게 각 다 다른 선물이 있다는 것. 이 선물은 차등이 아니고 차별이 아닙니다. 구분일 뿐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선물 똑같은 값비싼 겁니다. 역할이 다를 뿐입니다. 역할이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또 논쟁을 참 많이 해요. 주석서들을 보고 이렇게 좀 보니까 논쟁은 참 내 입장에서 어떤 것인지 해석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들을 씁니다. 참 이거를 에베소 교인들이 망하지 않고 그대로 알려주고 또 그대로 알려주고 그대로 알려줬다면은 무슨 의미 알려줬다면은 이러지 않았을 거예요. 그거를 알려주는 것을 끝내버렸. 이제서 여기 와서 우리는 추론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추론들을 나올 수밖에 없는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상하게 하고 여기서 이제 포로된 자, 포로가 누구냐? 또 논쟁을 하고 있어. 사단인가? 아니면은 이스라엘 백성인가? 아니면은 다 죄인들인가? 논쟁을 하고 있어. 누구일까? 네. 그런데 뭐예요? 포로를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눠줬다. 도대체 이 말이 무엇인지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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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약을 인용하면서 사람들은 논쟁을 하고 또 올라가셨다. 땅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다. 땅 밑으로 가셨다. 지옥이다. 뭐 죽음을 의미한다. 무덤을 의미한다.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어요. 과연 이렇게 왜 해석들을 해야 될 것이 그냥 무엇인데 바울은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 죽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에 올라가, 이게 단순하게 로마서나 또는 데살로니가처럼 그냥 썼으면은 얼마나 좋았을까요? 근데 에베소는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라는. 그러면 그때 그들은 어떤 것을 받고 있었을까? 어떤 걸 가르침을 받았을까? 어떤 생각들 하고 있었을까라는 거죠. 성령은 그들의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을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바울에게 그들에게 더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사실적으로 에베소 교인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해야만 했을까? 왜 그렇게 쓰게 하셨을까? 이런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합니다. 내려오셨던 이유가 뭐냐라는 거예요. 만물을 충만하게. 1장에서 모든 만물에 충만하긴 충만이라. 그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인이 되신 그 예수님이 모든 만물 위에 만물 충만하심이라. 이 땅에 오셨던 이유는 모든 만물 위에 충만한 존재. 오직 하나님만이 예수님의 모든 통치가 일어나고 예수님의 사람들만이 모든 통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아닐까요? 하늘 가장 높은 올라가신 바로 그분이다.
예수다. 예수다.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려내신 분, 그 예수다. 자, 그래서 복음의 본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인인데 왜 주인이실까? 그분이 죽으시고 왜 죽으시고 부활하셨을까? 내가 죄인, 죽은 나를 살리셔서 온전히 하나님과 화해시킨데 창조주와 피조물의 완전한 관계 회복, 질서의 회복, 사랑의 관계와 대상, 질서의 회복입니다. 관계 회복입니다. 그래서 사귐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통치와 지시에 따라서 사는 것이 가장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고 행복이고 질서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자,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만이 통치하는 교회, 통치를 받는 예수님만 주인 되는 게 나이고 이게 연합인 이게 교회, 이게 교회구나. 그래서 교회를 알려주고 싶은 것. 교회가 뭘까? 여러분, 교회가 뭘까 고민해 보셨습니까? 아니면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교회입니까? 에베소를 통해서 볼 때 이게 교회 맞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게 교회가 맞습니까? 복음의 본질이 맞습니까? 교회의 본질이 맞습니까? 그러면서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 선물을 주시는데 예수님이 머리가 되어 주인 되셔서 이제 예수님이 사도로, 왜 주인이시니까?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분이 이 교회를 통해서 모든 어떤 마음, 모든 일에 충만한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는 사실을, 예수님의 통치가 주인 되고 왕 되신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기 위해서 이 교회에 이 교회 역할들이 있다. 사도가 있고 예언자가 있다. 그리고 전도자가 있고 목사가 있고 교사가 있고. 여기 논쟁이 일어납니다. 목사와 교사가 같은 역할인가? 다른 역할인가? 누구의 입장에서, 어떤 시대적인 입장, 어떤 행정과 조직의 입장에서 이걸 빼내서 내가 맞출 것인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여기에서 이대로 성경으로 풍 들어갈 것인가? 생각을 해보자. 행정을 치리하는 장로, 설교를 담당하는 장로. 근데 목사님한테는 장로라고 안 부릅니다. 왜? 왜 그럴까? 근데 바울은 자기가 장로라 안 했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자기가 장로라고 그랬습니다. 사상이 다를까요? 교회가 다를까요? 역할이 다를까요? 왜 그랬을까? 질문을 던져봐요. 그래서 감독과 장로가 같을까? 아닐까도 또 따집니다. 근데 어떤 지역에서는 장로고 또 어떤 지역에서는 감독이고 어떤 지역에는 장로와 감독이 같이. 도대체 왜 그랬을까? 내 편리대로 해석을 해야 될까? 아니면 들어가서 거기에 빠져야 될 것인가? 우리는 복음의 본질에 빠져야 할 일이지 끄집어놔서 어떤 생활에 적용해야 할 일이 아닙니다. 교회는 본질에 빠져야 할 일, 예수에 빠져야 할 일이지 그걸 끄집어놔서 어떤 것을 적용해야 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죽으시고 부활하여서 하늘 보좌로 올라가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각자에게 다 각각 다른 선물을 주셨는지, 그리고 교회에 각자 역할을 주셨는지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우리 고린도전서 12장을 할 때 지체들의 또 그걸 또 로마서를 통해서 또 지체들의 왜 역할들을 이렇게 줬고 교회에 그 역할들이 있었을까라는 거죠. 맞습니다. 사람들은 예언자는 실제적인 것을 일하고 표현하고 사도들은 교리나 교훈 뭐 이런 것을 표현했다. 사도들이 그랬습니까? 사도들은 실제를 살았습니다. 예언자만 그랬습니까? 예언자들은 교훈을 안 세웠습니까? 교리를 안 세웠습니까? 실제를 산 것. 자, 아까 처음 내가 아버지다. 이 아버지를 소개해놨어요. 써놨어요. 내 아버지 다 써놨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이런 분이다라고, 이런 사람이라라고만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교리를 가지고 아버지라는 존재를 알려줬듯이 이 교리를 가지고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어느 정도 표현할 수 있지만은 그분이 전체는 아닙니다. 그런데 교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를 압니까? 교리를 몰라도 아버지를 압니다. 아버지가 누구인지를 설명 안 해서도 아버지를 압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써기 전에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과 만나서 미리 먼저 복음을 전하고 이 복음을 가지고 같이 교제하면서 이 복음이 무엇인지, 왜 죽어야 되는지, 왜 오셔야 되는지, 가셔야 되는지, 왜 교회인지, 왜 사도가 있어, 예언자 있고, 왜 목사와 교사가 있어야 되는 것인지, 왜 전도자가 있어야 되는지, 왜 장로가 있어야, 뭐가 있어야 되는지, 왜 교회가 그래야 되는지, 어떤 것들, 역할들이 있어야 되는지를 얼마나 많이 가르치고 나누었고 고민들, 질문들을 받고 설명했을까요? 이런 생각들을 해보십니까? 자, 여러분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모든 몸은, 마디는 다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요. 모든 마디, 이 몸에 비유해서 모든 마디는 역할. 이 마디가 역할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마비가 되면 안 되겠죠. 우리가 역할의 중요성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같이 났어요. 눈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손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손이 눈을 대신할, 이 손가락이 하찮은 것 같지만은, 없어도 살 것 같지만은 서 있는 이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눈의 역할, 손가락 역할 다 다릅니다. 눈이 중요할까요? 손가락이 더 중요할까요? 똑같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눈은 볼 수 있는 겁니다. 더 어떤 역할에 있어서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중요하고 덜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역할의 크기를 말한 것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분량대로 선물을 주신 건 차등이 없이, 차별이 없이 균등, 구원이 균등하듯이 차등이 없이 차별 없듯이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눈은 눈의 역할에 충실할 뿐입니다. 이렇게 하는 건 뭐요? 봉사. 여러분 봉사하면 어떤 일을 생각하십니까? 봉사. 여러분이 생각하는 봉사. 교회당 가서 바닥 쓸고 쓸고 구역 모임들 모임들은 뭐 하고 점심 준비하고 뭐 이런 걸 봉사 수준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아까 몸을 세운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몸, 어떤 일들을 해가지고 세우는 게 아니라 어떤 역할인지 선물이 분명한 겁니다. 이 새끼손가락이 오늘부터 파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부러져 버렸어요. 여러분 잘라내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그것을 깁스를 하고 고치고 싶으세요? <laughs> 너무 너무 잔인한 얘기 같습니까? 사실입니다. 내 역할이 뭔지 모르고 있다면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예수님 몸이 누구예요? 교회. 오직 교회의 관계와 질서, 사랑의 관계와 질서, 예수 생명, 머리와 이 관계와 질서가 온전히 회복되는 것, 온전히 살아가는 것, 여기를 세우려고 하는 것이지 어떤 조직을 만들어내고 어떤 역할을 만들어내고 어떤 사람을 만들어내고 어떤 선한 것, 착한 사람들 만들어내고 이런 역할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들과 예언자들은 교회의 기초가 되어서 이제 교회의 모든 하나님 것을 다 알려주시고 이 교회에 맡겨놓은 사실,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한 것을 누가요? 교회가 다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의 권세자들에게, 천사들에게, 마귀와 귀신들에게나 또한 좋은 천사들에게나 다 선포할 수, 다 알려줄 수 있는 하나님의 가까이 지혜를 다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려. 그럼 뭐 그들은 다 모른다는 얘기겠죠. 그럼 누구만 다 안다? 교회만. 우리는 연약하니까 주제별로 교리들을 만들어 놓을 수밖에 없는, 또한 외부에서 공격을 다해서 어느 정도의 방어하는 걸 갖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그런데 아버지를 편지 속에 가다 놓은 사람, 아버지를 소개해놓은 글 속에 가다 놓은, 똑같이 하나님을 거기에 예수님을 가다 놓은 것이 아닙니다. 그 이상이십니다. 우리가 표현하는 그 이상입니다. 자, 봉사라는 이 단어가 그 이상, 그리스도의 몸의 단어가 여러분이 생각 그 이상, 그 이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예수님을 알아가는 건 일입니다. 예수의 분량까지 알아가는 게 일입니다. 이거는 뭐예요? 우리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알지 못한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 아들의 아는 일에 하나가 되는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그리스도 충만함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자라나는 것. 다 이 교회인 거예요. 어떤 일을 잘하고 못하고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문제들을 해결 잘하고 안 해결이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와 질서가 분명하고 이 교회의 관계에서 질서에서 역할들이 분명하고 나의 역할은 무엇인가? 곧 예수만 생각하고 교회만 생각하고 교회만을 위해. 자, 그러면서 어떻게 예수님이 복음 전도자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모든 신자는 사역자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맞이하는 준비된 이 교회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인지를 믿는 것, 그냥 단순히 동의, 전인격적인 관계입니다. 관계의 질서를 아는 것. 그렇죠. 그래야 아는 거예요. 이 아는 건 정보, 교리, 이성이 아니라 아버지에 대해서 써놓은 그게 아니라 전 존재를 아는 것. 그래야지 뭐요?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 그래야지 그리스도의 충만. 그런데 이렇게 그냥 알 수 있는 것, 그냥 알 수 있는 것. 인터넷에 도랑 죄송합니다. 교회가 과연 무엇일까? 내가 그냥 뭐 대충 글로서 아는 것, 글로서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적인 관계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과 실제적인 관계와 질서를 통해서 분명히 아는 겁니다. 자, 그걸 알 수 있도록 누가 해준다고요? 교회의 역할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옛사람, 어린아이로 자라지 않는 것. 왜 자라야 되는데 안 자라고 있습니까? 이유식만 올라와 있고 내 역할이 뭔지 모르고 내가 그냥 무엇을 해야 할 건지 모르고 자기의 생각이나 철학이나 이걸 가지고 계속해서 떠들어대는 사람, 그걸 관계하는 사람, 인간의 속임수입니다. 간교한 술수, 온갖 교훈의 풍조. 교회는 이래야 돼. 교회는 이런 사람이어야 돼. 교회는 이런 사람이 모여야 돼. 교회는 이래야 돼. 나의 예수, 나의 교회, 나의 복음, 전해받은 그대로 예수. 지금 성경에 있는 그대로 예수, 성경에 있는 그대로 교회가 돼야 됩니다. 나머지는 뭐예요? 인간의 속임수, 간교한 술수, 세상의 풍조입니다. 거짓말입니다. 복음의 본질로 들어가시겠습니까? 오직 예수만 되시겠습니까? 오직 성경에서 말한 이 교회만 되시겠습니까? 아무리 결단해도 안 됩니다. 예수님과의 사귐 위해서만 됩니다. 사귐도 예수님 주도권에 있는 사귐이지 내가 생각한 세상에 있는 사귐 아닌, 떠들고 잡치고 이런 거, 이런 사귐 아니에요. 거짓입니다. 사귐 아닙니다. 자, 진리를 말하는데 뭘 말하고요? 어떤 전제가 뭐예요? 그래서 사랑이 없으면 다 거짓말이다라는, 꽹과리다. 아무리 좋은 설교도 꽹과리일 뿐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목숨을 걸고 헌신해도 꽹과리일 뿐이라는 겁니다. 꽹과리 다 가짜, 거짓말. 또 목숨을 버려 죽어도 예수님과의 관계가 없으면 그 사랑이라는 내가 발동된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이 지시하는 그대로입니다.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건 아버지가 지시하는 그대로 하라는 말만 하고 하라는 행동만 하고, 이게 사랑이라는 겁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진리를 말해도 거짓이라는 거고, 또 진리만은 껍데기라는 거고, 진리는 꽹과리 말하는 모든 면에서 잘하고, 내 개인이 모든 면에 잘하고 교회가 모든 면에 잘해야 돼. 어떤 사람은 일성말로 키가 크고 어떤 사람은 야, 이런 또 비유들 한 것이 아니라 모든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예수님의 사랑의 지시 안에, 관계 안에 온전한 충성한 사람들. 그래서 뭐예요? 머리가 되신 예수님까지 자라. 계속 지금 예수님까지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라는 거죠. 왜 예수님까지 자라야 되고 예수님까지 충만해야 되고 왜 그런 이런 표현들을 했을까? 바울은 그럴까? 지금 나한테도 왜 그럴까? 우리 교회 왜 그럴까라는 질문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합니다. 교회 주인은 예수, 교회의 머리는 예수. 자, 그래서 또 한번 예수는 온 몸의 머리다. 이 교회를 온 몸에 비해 머리에 예수는 누구라고요? 머리라고. 몸의 머리. 자, 여러분 목 없는 미녀를 봤습니다. 보여드렸습니다. 목 없는 임석현이 지금 여기서 춤추고 있어 보십시오. 목은 없습니다. 예, 목 없어요. 예, 봤는데 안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일까요? 예수님과 관계와 질서가 없는 교회, 예수님과 관계와 질서 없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과의 관계와 질서, 그 사랑의 사귐 안에 계속해 자라갈 수 있도록 누가 교회의 역할이 필요하다. 그래서 교회에서 역할하는 사람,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또 눈과 같이 역할을 할 사람들, 심장과 같이 역할을 할 사람들, 다리와 같이 역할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이렇게 저와 같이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가르치고, 저는 혼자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까? 지금은 그래야 될 상황. 또 이제 역할들이 많아질 사람들이 있다면 또 분담이 되겠죠. 조직 체계가 아닙니다. 교회는 조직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서 그리스도께 속해 있다. 여러분, 예수님께 속해 있습니까? 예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은 자기 욕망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누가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 예수 그리스도 함께 하나님께 살려서 하나님 나라를 원. 그래서 예수께 속한 사람입니다. 자, 몸에 갖추어져 있는 마디를 통해 연결되었다. 자, 마디 마디 다 연결된 것처럼 그렇게 연결되어 있다. 누가? 예수를 통해서. 그래서 분량대로 활동한 것 동일하다. 교회가. 다시 말합니다. 이 분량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 그리고 역할의 범위와 크기만 다를 뿐이 그 역할에 하는 이 지체들의 가치는 동일합니다. 그러나 또한 이 세상에서 있기 때문에 교회의 질서가 있습니다. 또한 나이 먹고 역할에서 존중해 주는, 눈은 참 잘 보지만 얘보다 약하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힘이 세 쥐어패 했어요. 하는 것이죠. 연약한 자가, 몸도 약한 자가, 나이도 어린 자가 목사가 될 수 있고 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복음자 될 수 있습니다. 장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 때문에 차별이 아니라 하나님이 각 사람의 분량대로 제 분량 세우셨으니 창조주와 피조물의 질서, 예수님의 질서에 당연히 대우를 해드리겠죠. 존중해드리겠죠. 존중하는. 그래서 몸이 자라가게 되는, 어디에서? 사랑 안에서 예수님의 지시대로 관계와 질서에만 이 교회의 몸이 자라가길 바랍니다. 우리 주암교회가 그런 축복을 마음껏 누리길 축원합니다.